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해서 세상이 누구라고요? 사람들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붉은 용이 어디로 쫓겨났어요? 이 땅으로 쫓겨났어. 이 땅이라니까 이게 보이는 우리가 육지에 이게 발로 밟고 다니는 땅이에요. 오늘 말씀 보면 이 땅이 뭐냐? 계시록 12장 9절과 12절 말씀 보면 이 땅이 누구냐? 사람이에요. 한번 볼까요? 9절 말씀 보겠습니다. 3절 보겠어요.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여 온 천하를 꾀는 자라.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. 어디로 쫓겨요? 땅으로 내쫓겼다 그러죠? 그 다음 12절 보겠어요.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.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누가 내려갔다고요? 누가 내려갔다고요? 너희에게 내려갔다. 이게 땅으로 쫓겨난 이 사탄이 사람이라고 12절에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. 응? 그러니까 땅이든 세상이든 누구를 가리켜요? 사람이에요, 사람. 무서운 길이라니까요? 마귀가 사람들에게 내려갔다는 게, 마귀가. 큰 용이 사람들에게 내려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제자 중에 한 명은 뭐라고요? 마귀다 그러잖아요. 근데 마귀는 누구요? 사람이라니까요. 큰 용이 누구요? 사람이에요, 사람이에요, 사람. 그래서 마귀가 막 돌아다니는 거 지금. 무서워라. 사람의 탈을 쓴 마귀라. 그래서 사람들이 다 분노하고 막 화를 내면 뭐 같다 그래? 뭐 같다 그래요? 마귀 같다. 분노하는 얼굴의 공통점은 마귀를 닮았어요. 가만히 보라고요. 강아지도 그러더라고. 사자도 그러고 분노하는 그 얼굴의 모습 보면 마귀를 닮았어요. 네, 마귀가 그 사람 속에 들어와 버렸으니까. 무서운 일이 벌어진다니까. 그래서 쫓겨난 이 마귀는 누구라고요? 큰 용이다. 그랬죠? 큰 용이다. 또 뭐라 그래요? 무슨 뱀? 옛뱀이다. 그러잖아요. 9절. 함께 볼까요? 다시 한번 봅니다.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. 그러죠? 옛뱀이란 말이죠. 옛뱀, 큰 용, 마귀, 사탄. 어떤 거요? 다 하나라 이 말입니다. 예?
그럼 왜 옛뱀이라고 이렇게 기록했을까요? 옛뱀이 어디서 등장해요? 에덴 동산에 등장해요. 에덴 동산. 아담과 하와를 삼켜버린 자가 누구냐? 이 옛뱀이요, 큰 용이고 사탄이고 마귀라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그 뱀과 싸워 실패했지만 우리 형제들은 그 붉은 용과 싸워서 어떻게 됐다고요? 이겼다, 이겼다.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형제들의 승리라 이 말이에요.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지만 형제들은 이겼다는 거예요. 이것이 요한계시록. 창세기는 실패로 시작하지만 계시록은 승리로 끝나요. 누가 실패하고 아담과 하와가 실패하고 우리 형제들이 승리하고. 우리 형제들이 승리한 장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이라 이 말입니다. 할렐루야.